야, 서브 경규 형님 쪽으로.
잠깐만요. 지금 누구의 작전도 없이 갑자기 혼자 뛰어들어가는 상황인데요.
저거는 저기 멤버가 아파하는데 두 분 아예 신경 안 써주시고. 아니 혼자 보면 막 이러고 있는데
이거보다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.
야, 포기를 안 하는데, 포기를 안 하는데.
듀스 없죠, 듀스. 서브 미스 할 것 같아. 서브 미스 할 것 같아. 듀스 없어요.
어이구, 부담된다.
페널티.
너무 똑같으니까 중간에.
예전에 신혜성 씨 그 스타 돈가스집 하셨죠?
네. 저 어머니.
네, 김동완 씨 되게 팬이어서
근데 왜 저희 가게에서?
사람은 정말 망신살을 뻗치면서요. 자,
돌고 도니까 도라지.
돌아, 돌아, 돌아. 아, 도라지 돈다.
돌고 도니까.
아, 도라지 돈다.
탈출하실 수 있습니다.
명예를 되찾으셨습니다.
신혜성 씨 뭐라고 쓰셨나요?
Very important person이요. 매우 중요한 사람이라는.
그렇지.
그렇군요. 자.